지난 오일 토요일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개학식이 드라이브 스루 형식으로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차 속에 앉은 채로 담임 선생님이 전해주는 새 학년도 교재와 학습지, 일기장 등이 담긴 꾸러미를 픽업하고 선생님들과 인사했습니다. 학생들은 직접 만나서 수업을 못하더라도 온라인으로 만나 함께 열심히 공부하자는 선생님들의 당부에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지켜보는 학부모들도 자녀들의 온라인 한국어 학습에 대한 기대와 열의가 표정에서 느껴졌습니다. 귀에 익은 동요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늘어선 차량 한 대 한 대를 반갑게 맞이하며 꿀떡 단지와 마스크 선물 꾸러미를 챙겨 차 속에 넣어주는 따뜻한 환영식까지 곁들인 드라이브 스루 만남을 통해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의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 출발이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는 효율적인 온라인 수업을 제공하기 위해 등록 학생 수를 열다섯 개 학급으로 제한하고 백팔십팔 명 학생으로 새 학기를 시작하며 온라인 수업 기간 동안은 삼 교시 특별활동을 생략하고 두 시간 연속 한국어 집중 수업으로 진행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온라인 수업이라 타주에서 등록한 학생들도 있고 메리스빌 같은 원거리 등록생들도 있어 재학생들의 배경이 더욱 다양해짐에 따라 영상 인터뷰를 통해 신입생 반 배정을 하는 등 별도의 준비 과정을 거쳤으며 온라인 수업의 질을 높이기 위해 전교사 일 대일 집중 연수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 첫 수업은 이재은 현 교감이 지난 오 년간 교장직을 맡아왔던 이희정 교장의 바톤을 이어받게 되는데 이재은 신임 교장은 중앙대학교 유아교육학과를 졸업하고 중앙대학교 부속 유치원 교사로 재직했으며 현재는 히스 유니버시티에서 카운셀링 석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